자, 이제 후반부는 그 방사성 동위원소 측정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공룡의 나이가 뭐 칠천오백만 년 됐다고 했죠. 그런 걸 어떻게 알죠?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하는데, 물론 음, 그 왜 칠천오백만 년이냐 이런 걸 자세하게는 오늘 못해요. 뭐 제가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해봤자 굉장히 어렵고 테크니컬하고 지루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못하고요. 이 공룡의 나이, 공룡의 뼈에 어, 방사성 측정과 관련된 것만 이렇게 제가 추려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쉽고 간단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전반부의 강의보다는 조금 어려우니까 그런 건 좀 양해를 하시고, 혹시 좀 이해를 못하면 못하셨으면 녹음한 걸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문과이시고 뭐 그냥 가정주부로 계셨던 분들도 막 여러 번 들으신 분들은 이렇게 잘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나중에 유튜브로 여러분 이렇게 그냥 뭐 설거지하면서 들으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들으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방사성 동위원소 측정 중에 오늘은 이 카본, 예, 탄소입니다. 탄소 십사와 관련된 거거든요. 탄소 십사. 요거에 대한 거를 하는데 이제 요 어려운 건 오늘 생략하고요. 아, 탄소 십사는 어떻게 생기냐면 태양에서 이제 막 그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그런 입자들이 막 날아오고요. 지금도 날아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대기에서 대기하고 부딪히면 대기하고 부딪히면 뭐 이제 뭐 neutron 이런 게 생겨요. 중성 중성자가요, neutron이 그죠? 중성자가 이제 막 빠르게 움직이는 에너지가 강한 neutron이 생겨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대기에서 막 부딪혀가지고 원래 이제 질소가 이제 질소가 엔 십사이거든요. 모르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논리적으로 흐르려면 이걸 잠깐은 말씀을 드리니까 뭐 어, 이해를 하시면 이해하시면 좋고 뭐 이해가 안 되시면 그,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됩니다. 엔 십사 이제 우리 그 대기가 엔 십사이 많고 그다음에 산소가 약간 있잖아요. 이 엔 십사하고 부딪히면은 이게 어, 그 박혀있던 돌을 빼내고 들어가요. 예, 굴러 들어온 돌로 이제 neutron이 들어가, neutron이 이제 늘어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어, 씨 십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탄소인데 탄소는 원래 씨 십이거든요. 십이 원자량이. 근데 십사가 돼가지고 이 어, 수소하고 아, 저 질소하고 원자량이 같아져요. 하지만 아직도 탄소예요. 뭐 이런 겁니다, 대충. 그래서 이 십사가 생겨나요. 그런데 이 십사는 이제 불안정해요. 왜냐하면 원래부터 있던 애는 씨 십인데 씨 십사라는 거는 씨 십사라는 건 생겨가지고 불안정하기 때문에 점점점 줄어들어요. 아, 옛날이요 하면서 나중에 이제 어, 엔 십사로 변해갑니다. 씨 십사에서 이제 이렇게 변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뼈나 이런 나무에서 이 탄, 탄소 십사하고 탄소 십이, 그러니까 탄소 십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의 탄소고요. 그래서 뭐 어, 우리 몸 단백질이거든요. 이게 다 탄소로 돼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런 거 다 탄소거든요. 그다음에 여기 그래서 이 동물들이 이제 뭐 이제 씨오투, 그죠? 씨오투를 우리가 들이마시고, 그래서 여기 씨오투가 있고, 그게 이제 동물들이 또 먹고 또 우리가 또 동물도 잡아먹고, 그죠? 육식동물 잡아먹고 하면서 이게 순환이 되기 때문에 이 탄소 십사하고 탄소 십이가 일정한 비율이 들어가 있게 돼요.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이런 유기물에. 그러다가 얘가 죽으면, 죽으면 더 이상 이제 섭취를 안 하니까 그대로 있는 주검 아니면 뼈 이런 데서 탄소 십이가 점점 줄어요. 아니, 탄소 십사가, 얘네가 탄소 십사가, 네, 다시, 다시 할게요. 탄소 십사가 쭉 줄어들어요. 근데 탄소 십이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탄소 십이, 탄소 십사 대 십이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해서 탄소, 아이고 잘못 눌렀나요? 네, 여기 뭐가 이렇게 생기고 씨 십사이 생기고 이런 건 이제 옛날부터 이제 알려져 있던 거고요. 그러다가 리비라는 사람이 이제 어? 가만히 있어봐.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서 탄소 십사가 생겨났는데 이게 줄어드는 것도 잘 알려져 있는 거고. 그런데 어? 이 비율을 가지고 어, 연대를 추산을 하면 우리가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이러한 유기물들의 나이를 알 수 있겠네라는 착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 이렇게 이제 음, 백 퍼센트 있다가 어, 동물이 죽었어요. 죽으면은 이렇게 줄어간다. 그러니까 이거하고 나이, 이게 이제 줄어드는 나이하고 상관관계를 거쳐서 아, 이 화석이 얼마 몇 살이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다라는 걸 발견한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리비라는 사람이고, 이 차트가 뭐냐면 이 리비가 이 연구를 가지고 이제 노벨상을 받거든요. 천구백육십 년에. 그때 사용됐던 노벨상 받으면 이제 왜 강의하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강의에 사용됐던 여기서 이런 이런 걸로 이제 tree ring하고도 이 나무, 이게 그 나무의 그 나이테하고도 다 비교해 보고 해가지고 탄소 연대 측정이 뭐 한, 한 삼천 년, 사천 년까지 이제 정확, 정확하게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이런 보여준 강의를 한 겁니다. 근데 보시면 이제 한 사천 년 넘어가면 그렇게 정확하지 않다는 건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한 어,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 삼천오백 년까지는 뭐 우리가 이제 창조과학에서 다 이걸 인정을 합니다. 문제는 이제 바깥에거든요. 바깥에. 이 바깥에 부분. 어, 왜냐, 그다음에 이제 이 탄소 측정법이 어, valid 하려면 과거에 탄소가 얼만큼, 씨 십사이 얼만큼 있었는지, 씨 십사이 뭐 어, 일정했었다, 들어 이제 가지고 있냐 이런 걸 가정을 해야 돼요. 뭐 이제 씨 십사 대 씨 십이의 비율이 항상 일정하다고 가정을 하는 건데 실제로 일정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근데 이거는 제가 차트를 넣을까 마다 해서 넣었는데 여기도 연대가 이제 다르거든요. 여기는 오만 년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 valve라고 V A L V E라고 해가지고 그 호수 같은데 이제 이렇게 침전물이 쌓이거든요. 그거도 이제 나이테처럼 이렇게 테가 생깁니다. 그거를 이제 일 년에 이렇게 생긴다라는 가정으로 이제 세는 거예요. 근데 이제 창조과학에서는 그걸 또 인정을 안 해요. 왜냐하면 이제 노아 홍수 후에 빙하기에는 그런 게 좀 많이 생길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인정을 안 해요. 하지만 어쨌든 이 동일 과정설적인 측면에서 그냥 단순하게 하면 한 오만 년까지 이렇게 막 있는 이런 거를 보정을 해주는 이제 좀 넘어가고요. 보정을 해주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뭐 인, 인칼 오나인, 인칼 오포 이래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탄소 십사가 원래 이렇게 막 편차가 이만큼 있는데 이거를 보정을 해서 이렇게 그린 겁니다. 이렇게 그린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합니다. 뭐 모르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창조과학 쪽에서는 이런 예를 들어 이제 이천십육 년에 나온 이런 Answers Research Journal이라는 논문, 물론 이거는 이제 속세에서 받아들이는 건 아니고 창조과학 그 계 안에서만 통용되는 저널이지만 어, 뭐 저도 이제 연구하는 학자인데 이렇게 어, 논문을 보면 얼마나 정교하게 돼 있고 얼마나 제대로 연구를 했고 이런 걸 어느 정도 볼 수 있거든요. 이제 이 앤드류 스넬링이라는 학자가 이제 대단한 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고 이게 뭐 이십칠 페이지 굉장히 빡빡하게 쓴 거를 이십칠 페이지 막 이렇게 쫙 그래서 뭐 다 읽기도 힘든데 제가 이제 대충 봤는데 이러한 왜 이런 게 이런 게 문제가 되나 이런 걸 이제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물론 이제 뭐 이런 전공을 하거나 이제 이쪽에 관심이 많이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제 심야 강의 그 심 심야가 아닌데 뭐죠? 하여튼 그 집중 그 예, 강의를 한번 해볼까 이제 생각합니다. 근데 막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거는 이제 관심이 없으실 것 같고요. 하여튼 뭐 그런가 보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measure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이제 이 더 근래 나온 방법은 Accelerator Mass Spectrometry 해가지고 그야말로 씨십사를 하나하나 세는 거예요. 세는 거. 굉장히 정밀하죠. 그리고 이제 sample preparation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참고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 제가 다 설명드리진 않겠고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된다. 한 번에 짠 하고 뭐 시계 보면 이게 전자시계 보면 나오듯이 몇 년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과정을 거쳐가지고 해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에 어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씨십사가 백 개고 씨십이가 이제 일반 탄소죠. 일반 탄소가 백 조다, 백 조. 그 중에서 이 아 옛날이요 하는 씨십사는 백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ratio가 일 조 대 일이거든요. 그게 반감기가 되면서 이렇게 줄어들어요. 쭉쭉. 그래서 이게 한 번 줄어드는데 한 오천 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겁니다. 어 자, 그 다음에 그 전에 먼저 알아야 돼. 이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이 연대를 측정하는 게 아니고 탄소의 비율을 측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씨 십사, 씨 십이 비율로부터 연대를 부여하기 때문에 초기값과 그 외의 가정이 있어야 된다. 아, 이거를 시간이 뭐 일찍 끝내야 된다는 지금 말을 들었는데 제가 열 시까지는 해야 되는데 괜찮으신가 모르겠네요. 열 시까지는 안 가도 한 사십오 분까지는 좀 해야 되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기값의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자, 퀴즈예요. 촛불이 타고 있는데 현재 길이가 십 센티미터예요. 십 센티미터. 그리고 한 시간에 일 센티미터 길이로 길이가 줄어들어요. 이 촛불이 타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촛불이 타기 시작 전에 초기에 처음에 시작할 때 얼마인지 알아야, 알아야 되거든요. 그걸 모르면 계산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마찬가지로 이 씨 십사의 연대 측정 방법도 이 씨 십사의 초기값이 얼마나 정확하냐. 아까 뭐 씨 십사이 그 계산해 보면 그 과거에 이러한 지질적으로 계산, 그 측정을 해보면 막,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러한 거를 보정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외에도 다른 이제 문제점이 있다는 거죠. 제가 막 마음이 급하니까 조금 서두는, 서두는데 제가 이제 어려운 부분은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음, 그래서 예를, 예를 들어서 초기에 이제 비율이 달랐다면 어떤 것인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화석을 딱 뼈다귀를 찾았어요. 그래서 연대를 이제 아까 막 그런 방법을 거쳐서 했더니 씨 십사를 세봤더니 여섯 개가 나온 거예요. 씨 십이는 일조 개고, 그래서 비율이 십육조 대 일이죠. 십육조. 그러면 몇 번 지났어요? 반감기가 네 번 지났어요. 그러면 한 이만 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초기에 옛날에 그 화석이 이제 죽었을 당시에 초기에 비율이 그 십사 대 십이 비율이 일조 대 일이라고 가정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만일 옛날에는 그 비율이 달랐었다. 왜냐하면 이거는 assumption이에요. 그냥 가정하는 가정. 그죠? 물론 그 막 보정을 하면서 막 했지만은 그거를 그걸 이제 창조과학에서 이제 해석을 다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이 뭐 완전한 가정은 아니고 나름대로 어, 음, 뭐라 그럴까, 근거는 있지만 이게 사실은 굉장히 테크니컬해요. 아까 보여드린 그 창조과학 논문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해놨는데 굉장히 테크니컬해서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하려면 이제 따로 따로 막 두세 시간 강의를 해야 되고 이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일반인을 대상으로는 이런 거 못 하는 거고요. 그렇다고 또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 이래서 틀려요 하고 쉽게 하는 건 쉬운데 이게 일반 이제 창조과학 강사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고 저도 이렇게 해왔는데 어, 이제 공부를 해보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어쨌든 여, 여러분이 이제 기억하실 거는 요건데요. 어, 실제 일조 대 일이 아니라 옛날에 팔조 대 일이었다면 실제로는 오천 년 지난 거예요.
실제로 오천 년 지난 거예요. 그런데 측정에는 이만 년 봤다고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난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있는데 이제 제가 오늘 요거는 시간이 없어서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어, 요것도 이제 이 그래프를 설명을 제가 드려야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뭐냐면 십사 대 십이의 비율이 이렇게 되다가 이것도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자세하게 못 드리고 또 이제 지루해지니까. 그다음에 노아의 홍수 때 이제 이 그 어, 지각 밑에 있는 것들이 막 나오고 막 했으니까 씨십이가 늘어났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씨 십사이 계속 생경하면서 이렇게 되다가 이제 오늘날에는 거의 평형 상태에 이뤘다. 이걸 이제 방사 평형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근데 이제 세속에서 뭐예요? 이런 거 아니죠. 왜냐하면 벌써 수십만 년, 수억 년이 지났으니까 평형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시, 세속에서는 옛날에도 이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겠어요? 옛날에도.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믿으면 수십억 년 된 게 아니라 수천 년 된 거다. 뭐 만 년 이내다 그러면 옛날에는 비율 자체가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계산으로 어, 기반으로 계산을 해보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음, 연대 측정을 했더니 뭐 한 구천 년 나왔다 그러면 실제로는 한 뭐 아니 구천 년이다. 비씨 구천 년, 그러니까 한 지금부터 한 만 천 년 된 거죠. 뭐 만 년 넘게 나왔다 그러면은 실제로는 이제 한 사천 년 된 거고요. 뭐 한 오만 년 나왔다 그러면 실제로는 한 사천오백 년 됐다 이렇게 이제 창조교에서 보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자세한 설명을 드려야만 make sense한데 오늘은 그 정도 넘어가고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한 게 이거거든요. 탄소 연대 측정법으로 화석의 나이를 측정하면 이게, 이게 이제 제가 오늘 하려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한 십오 분 하면 끝나니까 좀만 좀 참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탄소 연대 측정법 화석의 나이를 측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제 자를 그렸는데요. 자의 맨 오른쪽이 옛날이에요. 옛날. 그리고 맨 왼쪽이 현재고요. 오른쪽이 옛날, 오른, 왼쪽이 현대. 그다음에 옛날로부터 이제 오른 이 현재로부터 육천오백만 년 전에 공룡이 멸종했다고 그러거든요. 요게 육천오백만 년이에요. 그러면 이 한 칸이 한 칸, 요 작은 한 칸 있죠. 요 작은 한 칸, 요 작은 한 칸이 백만 년이에요. 백만 년. 백만 년. 작은 한 칸이. 자, 근데 아까 탄소 연대 측정법은요. 이렇게 쭉 반감기를 쭉 내려가잖아요. 근데 아까 그 에이엠에스 그 Accelerator Mass Spectrometry 그게 어, 이론적으로 한 십만 년까지만 측정이 가능해요. 그거 넘어가면 측정 자체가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그 씨십사 자체가 발견이 안 돼요. 그 정도 되면 이론적으로 볼 때. 근데 십만 년, 십만 년? 십만 년이면 요 조그만 눈금에 십분의 일이네 또. 공룡은 어디 있어요? 공룡은. 공룡은 여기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측정 자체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 주류과 학계에서는 뭐 공룡의 화석, 무슨 화석 이런 거는요, 측정 자체를 안 해요.
측정 자체를 안 하고 이제 그, 그 뭐죠? 지지, 주상, 지질 주상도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거기에 교과서에 몇, 몇억 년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하고 맞춰가지고 하는 거지 이렇게 측정을 안 합니다. 근데 창조과학자들은 이 수억 년을 안 믿잖아요. 왜냐하면 이 공룡들도 방주에 있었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 화석에서 발견되는 모든 공룡들이 대부분이 노아홍수 때 죽은 거니까 한 사천오백 년, 그죠? 밖에 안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천오백 년밖에 안 됐으면 여기 보면 반감기 한 번도 안 지났어요. 이만큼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이제 그, 이제 그렇게 생각. 아, 물론 이제 어, 이 실제로 이제 그 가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안 나오고 뭐 사천오백 년이 한 이만 년, 삼만 년 나올 겁니다. 이 정도, 이 정도에 나옵니다. 그게 이제 이 창조과학자로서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 실제로 또 어떤 한 반쯤 미친, 그러니까 이제 그 과학계에서 볼 때 반쯤 미친 어떤 과, 학자가 실제로 이런 공룡 뼈를 발굴해서 거기 있는 걸 정제를 한 다음에 그거를 공룡 뼈에서 나갔다고 하지 않고 이러한 화석 그 방사성 연대 측정을 하는 전문으로 하는 그런 회사에 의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나왔나 볼까요? 한 이사 아까 제가 이만 년, 삼만 년, 사천오백 년 년 정도 실제로 된 것은 이만 년에서 한 삼, 사만 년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아까 했잖아요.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몇만 년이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씨십사이 얼마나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뭐냐면 이천십이 년이죠. 밀러라는 분이 이제 이분은 창조과학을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뭐 이쪽에 전문성이 있다기보다는 창조과학을 아주 믿기 때문에 아유, 아주 전문 사역을 그냥 시간을 다 투자하고 자기 사재를 털어서 실제로 그 창조과학에 대한 연구를 한 분이에요. 이제, 이제 알아보니까 저는 이제 모르는 분입니다. 여기도 음, 삼만 년, 사만 년 나오죠. 이 또 공룡 화석입니다. 근데 공룡 화석이라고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한 거죠. 이렇게 측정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측정할 해야 될 것은 이 피엠씨라는 거예요. 피엠씨가 한 일 근처 돼요. 영 점 일에서 한 일, 이 정도. 왜냐하면 피엠씨라는 게 그 percent modern carbon이에요. 그래서 그 씨십사이 얼마나 나오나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왜냐하면 이 에이지는 가정을 가지고 어 이렇게 conve, convert한 거잖아요, 그죠? 그 표, 표를 가지고 convert한 건데 이제 창조과학에서는 그걸 그대로 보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방사평형에 아까 도달하지 않고 탄소 십사 대 십이의 양이 이렇게 됐다고 했죠, 그죠? 우리는 여기 있고 옛날에 죽었을 때 한 이 정도 있으면 지금하고 다른 거예요. 근데 주류학계에서 뭐예요? 예, 이렇게 같이, 같이 보는 거죠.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보기보다는 요걸 보는 거예요. 여기도 이것도 이제 이 전문 사역자들이 전문 연구를 한 겁니다. 전문 연구.
전문, 연, 전문 연구를 한 건데 여기도 보면 나이가 그렇고 여기서 이제 주 눈여겨봐야 할 게 어, 피엠씨가 거의 뭐 일이 넘게 나왔죠. 일, 이 뭐 이 정도 나왔습니다. 칠도 있네. 그죠? 그런데 여기 보면 만약 공룡이 진짜로 육십오만 년, 육백오십, 아니 육백오십이 된다. 육천오백만 년 전에 멸종이 됐으면은 이러한 게 하나도 아니고 빵 나와요. 빵. 뭐 이제 측정 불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근데 많이 남았어요. 네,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뭐 석탄, 나무, 뼈, 조개, 껍질, 화석 이런 데서 다 다량으로 발견됩니다. 다량으로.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그 이 실제로 이러한 에이엠에스인데요. 이러한 그 measure를 하는 그런 그룹에서도 이 백그라운드 노이즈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백그라운드 뭐 스탠다드 백그라운드에서 영 점 영칠칠을 빼줍니다. 뭐 그래서 P 여기 보면 음, 여기 보면 이제 percent modern carbon 있잖아요. 피엠씨 여기가 영 점 일이다. 그러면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을 빼주니까 이 정도 나오면은 측정 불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게 스탠다드 백그라운드가 무슨 뭐 노이즈 이런 걸로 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창조과학자들이 실제로 이거는 뭐냐면 석탄. 석탄은 어, 주류 과학의 이제 진화론적으로 볼 때 공룡보다 훨씬 더 오래 간 거예요. 공룡보다. 그러면은 어, 씨십사이 있으면 안 돼요. 이 씨십사 자체. 왜냐하면 이 에이엠에스란 게 씨십사 자체를 세는 거라고 그랬죠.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에이엠에스란 게 이 씨십사 자체를 세는 거기 때문에 아무 나오면 측정 불가 나와요. 근데 어떻게 돼요? 측정을 한 다음에 이를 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기 보면 영 점 삼 나왔으면 실제로는 한 영 점 사 나온 건데 영 점 사 빼기 영 점 일을 한 거죠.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증거예요? 젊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궁금해요. 자, 보세요. 아니, 이렇게 증거들이 확실한데 왜 과학자들은 아직도 오랜 연대를 주장하죠? 왜 교과서는 변하지 않죠? 뭐 이런 궁금증이 계시죠? 그죠? 아니, 분명히 뭐 저렇게 확실하다는데 왜 우리는 숨어서 이런 걸 해야 되지? 아니, 뭐 여러분 숨어서 아니 저는 이제 숨어서 사역을 하니까. 그죠? 왜 그러죠? 아, 분명히 이 성경에는 이, 이 창세로부터 어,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보여 저기 보면 분명히 알려졌군요. 아까 소프트 티슈, 그죠? 그다음에 공룡의 화석에서도 방사성 동위원소가 발견된다. 이런 게 성경대로의 역사가 역사를 믿는 것이 훨씬 더 논리적으로나 뭐로 볼 때 타당하다는 분명한 거예요. 이게 성경에 분명히 알려졌고 핑계하지 못할 거라고 하셨는데, 아니, 왜 과학자들은 아직도 오랜 연대를 주장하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유를.
이게 이제 어떤 이 컨퍼런스인데요. 뭐 이제 고생물학 그런 컨퍼런스인가요? 여기에 이제 어떤 분이 논문을 발표합니다. 휴 밀러란 분인데 아까 밀러 보셨죠? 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이쪽 전공은 아니지만 그냥 이 사비를 들여서 이제 이런 사역을 한 분이에요. 몇십 년 동안. 그분이 논문을 발표했는데 동, 이 공룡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공룡들을 여기 발견된대. 텍사스, 콜로라도, 알칸사, 몬태나, 노스다코타, 차이나, 벨지움 해가지고 여기도 중요한 게 피엠씨라고 그랬죠. 피엠씨를 치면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 다 뭐 일 근처 영 점 영 점 일에서 일 넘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진화론 연대로 보면 한 이만 년에서 사만 년 나오거든요. 그거를 논문을 낸 거예요. 컨퍼런스에. 그래서 이렇게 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뭐 Eight Dinosaurs from Texas to Arkansas에서 해서 apparent age란 건 뭐냐면 이제 어 보여지는 나이, 보여지는 나이가 이만 년이죠. 왜냐하면 이제 그 피엠씨를 해가지고 그것으로 상관관계로부터 연대를 추정했으니까 그게 이제 apparent age거든요. 그게 이만 년 나온다 이러고 쓴 겁니다. 여기 피엠씨가 뭐 사 점 육팔도 있다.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온 거죠. 이거를 그래서 이제 한국말로 보면 대략 여덟 개의 공룡 화석을 측정해서 대략 이만 이천 년에서 삼만 구천 년 정도의 연대가 나온다. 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한국말로 있습니다. 이 휴 밀러라는 사람한테 컨퍼런스 체어가 이메일을 보냅니다. 당신이 초록에서 중생대에 존재했던 공룡 화석 나이가 대략 오백만 년, 오만 년이라는 해석을 했다. 아니, 공룡이 육천오백만 년이 넘어야 되는데 오만 년이라고 그러니까 분명 자료에서 오류가 있었을 것이다. 분명히 초록이 제대로 심사되지 않고 게재되었다. 그래서 초록을 웹사이트에서 없앴습니다. 그래서 지워졌어요. 요거 이제 지, 지워지기 전에 다 캡처한 거죠, 얘네들은. 근데 다 지워졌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이 사람이 이제 그 연구를 맡겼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Center for Applied Isotope Study 해가지고 방사성 동위원소만 전문적으로 측정하는 연구소예요. 이 University of Georgia에. 예, 거기서도 이 나중에 이런 게 알려지니까 이 밀러한테 이메일을 보냅니다. 뭐라고? 이 씨에이아이에스의 과학자들과 나는 당신들의 지구의 나이나 생물의 진화에 대한 주장에 기가 막힐 뿐이다. 영어로 dismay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예. The scientists and I are dismayed by the claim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 연구소의 radiocarbon lab에 당신들의 시료를 되돌려주고 앞으로는 절대로 시료를 받지 않도록 지시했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른 또 회사, 이거는 오스트레일리아 뭐에 있는 또 이제 방사성 동위원소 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뭐 오천만 년 전에 멸종된 티레, 티라노사우루스의 화석의 나이는 우리 측정의 범위를 넘어설 것이므로 측정을 하지 않을 것이다. 아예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등 증거들이 있는데도 교과서에 안 실리고 왜 과학자들이 못해요. 이제 한번 딱 하고 나니까 이제 어 얘네들이 도라이구나 그러고 안 합니다. 그래서 못해요. 더 이상 이런 연구 자체를. <laughs> 불가능합니다.
뭐 이런 게 이제 섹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세계관의 문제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세계관의 문제다. 아시겠죠? 제가 하여튼 여러분 너무 늦지 않으려고 제가 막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해서 오 분 일찍 끝냈습니다. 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이제 질문을 좀 받고 그다음에 이제 어, 끝내도록.